안녕하십니까. 저 미디어라이징 최현정입니다.
아, 한 명씩 다 하는 거예요?
인사, 누구 소속은 밝혀야죠.
이데일리 정준하입니다.
노컷뉴스의 김현식이라고 합니다.
강다니엘을 말하다 이번에 특집 영상 드디어 이제 대망 세 번째가 됐는데 스스로도 놀란 게 점점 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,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고무적이고 뭐 이제 보람을 느끼고,
어, 두 번째가 몇, 몇, 몇 분이 오셨어요?
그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<laughs> 하여튼 만 단위가 넘어갔다는 거.
어,
삼만? 삼만 건?
많이 본 거지.
뭐 팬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의해서 이렇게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특집 영상이 되는 정현식 채널 앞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깨가 무거워지네요. 아, 맞다. 아, 그거 잊고 있었어.
네. 그 이번 세 번째 편은 그 이제 강다니엘이 앨범이 나와서 뭐 이제 그 앨범 관련된 활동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앨범이 어땠는지, 그리고 이 앨범이 어떤 의의를 갖고 있는지, 또 뭐 주변의 평은 어떤지, 그 그리고 이제 뭐 기자들 시각으로 봤을 때 뭐 앨범이 어땠다, 좀 거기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좀 반응에 대한 피드백을 받은 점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줬으면 하거든요.
네. 음. 그래서 아니 두 분은 쇼케이스 갔다 오셨으니까 더 현장에서 봐서 더 생생하게 느꼈을 것 같은데.
강다니엘이 한 얘기가 있어요.
음.
그 이 큰, 이 넓은 무대가, 이 무대가 이렇게 넓었나, 이게 이제 그냥 겸손을 떠는 거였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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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무대를 하는데 되게 확실히 얘는 무대에 올라가는 걸 정말 벼르고 있었다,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잘 하더라고요.
음.
뭐 확실히 퍼포먼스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.
네, 근데 질의응답할 때는 좀 약간 긴장한 모습인 것 같기도 했었는데. 그러니까 열한 명이서 활동하다가 혼자서 이제 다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긴장한 모습이긴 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되게 긴장한 했는데 답변은 좀 되게 조리 있게 잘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끝나고 나서.
음, 음,
질의응답에서도 좀 인상 깊었던 게 펜하고 종이를 들고 와서 질문을 다 적더라고요.
음,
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질문 적어놓은 거 보고 안 까먹게 거기에 대답을 한 것도 있었고, 뭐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좀 준비를 많이 해왔고 이런저런 거에 좀 생각을 많이 했구나, 그런 게 좀 느껴질 정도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던 그런 쇼케이스였다, 기본적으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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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리고 아니 질문 받을 때마다 계속 인사를 하더라고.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면서. 아니, 워너원으로 일 년을 활동을 했지만 좀 신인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데뷔하는 마음으로 뭐 솔로 데뷔기도 했었으니까 예, 그런 마음으로 좀 준비했던 것 같아요.
아, 뭐 신인 데뷔가 맞긴 맞으니까. 그렇게 해서 나온 앨범이 이제 color on me 칠월 이십오일 발매됐는데, 뭐 기본적으로 이제 제일 화제가 됐던 부분은 앨범 판매량, 그 역대 솔로 가수 중에서 초동 판매량 역대 일 위, 그러니까 사십육만 육천칠백일 장인데
음.
사십육만. 와.
그 이게 사십육만 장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확 와닿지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많이 팔린 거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그 앨범 초동으로 놓고 봤을 때 초동을 오십만 장 넘긴 팀이 어, 그저께까지만 해도 세 팀밖에 없었어.
음, 한 팀은 김건모 씨.
아, 그, 그, 그
<laughs>
근데
가온 차트,
농담이야, 농담이야.
그, 그 시절은 집계가 이제 약간 좀 정확한 수치는 아니었어.
가온 차트가 집계 이전. 어, 집계가 이제 안 됐을 때니까 집계를 했을 때.
아, 농담한 건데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는 거야?
아, 그러네. 너무 좀 진지하네.
<laughs> 첫 번째는 뭐 알다시피 방탄소년단, 두 번째가 엑소, 세 번째가 워너원인데 이번에 엑스원이 데뷔하면서 <laughs> 오십만 장을 넘겼더라고요. 그러니까 솔로 중에서는 다 그룹인데 여기 솔로 중에서는 역대 일 위.
음, 음,
그리고 이제 뭐 그룹 뭐 다 합쳐도 역대 구 위, 구 위의 성적.
음,
근데 이게, 이게 초동이라고 하니까 이것보다 더 마지막 최종 스코어는 좀 더 늘어나겠죠.
음,
오십만 장 정도는 팔리지 않을까, 약간 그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. 근데
근데 이게 초동 판매량이 되게 좀 중요한 수치라고 하더라고요. 그 아이돌 시장에서는 이게
그쵸.
음,
결국에는 정말 열성 팬들은 그 발매 날을 딱 기다렸다가 그 일주일 안에 그 모든 걸 쏟아내는 식으로 이제 앨범을 구매하니까 그 해당 가수를 위해서.
음,
그래서 일주일 판매량이라는 어떤 그 초동 판매량의 수치 자체가 원래는 뭐 사실 공식적으로는 사실 있는 건 아닌데
아, 그쵸.
음, 그치.
팬들이 먼저 만들어서 이게 약간 좀 체계화된 이런.
음, 음. 어떤 지표가 됐죠. 한
네네.
이 정도로 폭발적인 파-, 그 파워가 있다.
인기를 판단하는. 음.
그런 걸 보여주는
근데 아, 무대를 많이 못 봐가지고 방송에서 볼 수가 많이 없어가지고 직접 보셨을 때 어땠는지.
무대요, 무대.
무대. <laughs> 그건 기현 씨.
아니, 의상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의상.
음,
그래서 그 수트 같은
그 네네. 그게 타이틀곡이 약간 그래도 조금은 좀 소년 소년한 느낌은 살짝 있잖아요.
음, 음.
근데 너무 좀
근데 앨, 앨범명을 좀 따라가지 않아요? 좀 컬러풀한 느낌으로.
근데 그걸 좀 살린 것 같은데 정장 느낌이랑 타이틀곡 그 느낌이랑은 그래도 저는 그냥 개인 저 이것도 개인적인 감상인데 약간 좀 어울리진 않은
디스하는 거야 지금? 디스하는 거야 갑자기?
<laughs> 뭐 어떤 의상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그래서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.
좀 더 스포티함으로 가야죠.
어.
캐주얼하게
네, 아니 스포티.
스포티.
네.
아무래도 좀 격식을 차린 거 아니야?
어, 그럴 수, 수도
어, 빠따.
어, 첫, 첫 데뷔인데다가 또.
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이후로 또 다른 이제 무대가 없었기 때문에 비교할 게 없네요.
아니 뭐 그 다음 앨범이 나오면 이제 어떤 스타일이 또 될지.
음, 음,
이번 앨범에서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던 것 중에 음원 성적이 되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.
음, 음,
멜론 기준으로 봤을 때 일간 진입을 십팔 위 했더라고요.
음,
이십육 일 날 나온 성적이죠. 그, 그 이십칠 일 날 이제 삼십구 위로 올라 그 좀 내려갔는데 그 주간으로 놓고 봤을 땐 최고 성적이 오십 위 그랬는데 강다니엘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그 소송 때문에.
음. 이, 이, 저는 이 음원 차트 뭐 강다니엘과 이야기와 조금 별개로 음원 차트에 이제 옛날처럼 어떤 팬들의 화력을 측정하는 어떤 지표로 보기에는 이제 좀 어렵지 않나. 왜냐면은 이제 좀 멜론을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많이 좀 흩어진 것 같아요. 뭐 딱 컴백했다고 해서 어디 멜론에만 딱 집중해서 확 올리고 이런 어떤 그런 흐름은 좀 이제 지나지 않았나.
여기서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<laughs> 성적이 안 좋게 나왔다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육 개월
네. 어. 음.
아쉽다.
동안에 그 공백기를 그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활동을 사실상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아무데, 아무데도 나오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법원에서 그 공고를 이제 개인 활동을 해도 된다 그렇게 나오니까 그때서야 이제 부랴부랴 급하게 준비를 해서 그런 이제 그 짧은 준비 기간이라든가 그 중간에 공백기를 고려를 했을 때 이게 낮은 성적이 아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였는데 이제 그냥 이렇게만 봤을 땐 전후 사정을 모르고 봤을 때는 혹시 낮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까봐 그런 이제 얘기가 하고 싶었던 거고.
음, 음. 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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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분량 좀 많으신데?
어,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지?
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?
<laughs> 준비를, 준비를 많이 했다기보다
갈수록 발전하시는 것 같아요.
어, 아니
네.
어떤 왜 이렇게
진화를 하고 있어. 엠씨로서의.
순간 감, 감탄하느라고 제가 말할 기회를 놓쳤네요.
그래서 아니 음악 방송에서 좀 볼 수 없었던 게 좀 아쉽긴 한데 티비 음악 방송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이제 본인이 원하고 팬들이 원한다면 뭐 어떤 플랫폼이 많기 때문에 뭐 무대는 얼마든지 보여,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.
자기 채널에 그 안무 영상 계속 올리고 있고 뭐 그런 것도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보고 있고 좋아하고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.
안무 영상 올리고. 음, 음. 이제 팬들 생각에서는 또 어떤 이 퍼포먼스를 보고 싶은 마음과 티비에서 좀 내 가수가 좀 활약하는 모습 보고 싶다라는 좀 마음도 있을 텐데 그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면이 좀 있죠.
어, 그쵸, 그쵸.